수종 듣니라. 아멘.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하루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린 여러분들의 심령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샬롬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터콥 발 확진자가 나와서 교회가 또 그렇게 언론에 보도되고 또 욕을 먹는 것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또 IEM이라고 하는 또 선교단체가 또 운영하는 대안학교, 국제학교 때문에 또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믿지 않은 세상 사람들의 지탄이 교회를 향한 젓가락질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것이 교회가 예수님 때문에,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할, 그렇게 먹어야 할 욕이라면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이, 교회가 잘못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일을 하면은 우리가 회개하고 바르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해 달라고 코로나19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저희들이 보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시대를 잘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 요한에게 나오셔서 세례받는 장면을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겸손한 모습도 있었지만은 또 예수님의 그 겸손한 모습, 그건 더한 것이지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는다. 또 그것도 죄인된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죄가 없으신 그분이 세례를 받으시는 그 겸손의 모습, 그 십자가, 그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완성하기 위해서 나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 늘 우리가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세례를 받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이제 시험을 받으십니다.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신 후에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는데, 오늘은 그 세 가지의 시험을 함께 잠깐 동안 짤막짤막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40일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 배가 고프신 그 예수님에게 마귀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돌들이 떡덩이가 되기 위해서 먹어라, 그 얘기죠. 배고픈데.
이 말씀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왜 네가 고난을 받아야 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해서 이렇게 먹어라. 고난받을 필요가 뭐가 있느냐? 더 이거를 확장해서 해석하면은 왜 십자가를 지려 하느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십자가를 질 고난을 받을 이유가 전혀 없다. 하나님의 아들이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귀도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도 시험할 것입니다. 네가 왜 참어? 네가 왜 희생해야 되는데? 네가 왜 뭘 잘못해서 네가 왜 용서해야 되는데? 너의 인생이잖아. 내가 소중한 거야. 라고 하면서 마귀가 우리에게 찾아와서 그렇게 우리를 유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참아내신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분명하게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러한 마귀의 시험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4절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떡이 불필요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떡이 당연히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적용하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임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작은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마귀는 어떻게 시험했습니까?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그러면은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네가 떨어질 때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천사들이 너를 잡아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첫 번째 시험에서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렇게 이겼기 때문에 사단이 두 번째 시험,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하나님을 믿어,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은 하나님께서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너를 잡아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사단이 또 시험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또 이기셨습니까? 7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신뢰해야 할 대상임을 이 새벽에 우리가 다시 한번 가슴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늘 신뢰하는 대상으로 그렇게 경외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 이거 어떻게 물 위를 걸어간 거? 에이, 이걸 어떻게 믿어? 에이, 바다가 갈라진 거? 에이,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믿어? 죽은 사람이 살아나? 에이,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이걸 믿어? 성경 말씀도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다 이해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신뢰하고 믿고 따라오라고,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지켜내라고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성경 말씀을 다 과학적으로 증명해내야만 믿는 사람이 있는데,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고 과학 위에 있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는 사실, 우리가 다 이해하고 논리적으로 따져서 그렇게 해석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성경 말씀은 우리가 믿고 따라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늘 그 하나님을, 성경 말씀을 신뢰하며 따라가는 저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산 꼭대기에 올려놓고 그러면서 이 천하 만국과 모든 영광을 보여주면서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거짓말이죠. 거짓말입니다. 사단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천하 만국과 그 모든 영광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의 자기가 줄 수 없는 것입니다. 마귀가 줄 수 없는 것인데 마치 마귀는 자기 것인 양 그렇게 속이고 거짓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귀의 세 번째 시험에서 결국은 마귀의 속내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는 그 사탄의 마음, 나를 경배해라, 나에게 경배하고 나에게 엎드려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 첫 번째 사탄의 미혹도 마찬가지였죠. 이 선악과 따먹어 그러면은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거야. 마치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 그것이 사탄의 속내였고 자신이 하나님처럼 높아져서 경배받는 것, 그것이 사탄의 속내였는데 세 번째 시험에서 사탄의 속내를 결국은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기셨습니까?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0절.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나님만 경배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높여야 됩니다. 사탄의 탈을 쓴 이 땅에서 우리가 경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을 경배하고 우리가 꼭 사탄 마귀를 경배하는 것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사탄의 배후에서 조종하는 물질, 또 음악, 술, 마약 여러 가지 사탄이 배후에서 조종하는 것들 우리가 인간들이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인간들이 그것들을 추종하며 인생의 목적으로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다만 그를 섬기라, 다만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아닌 그 어떤 것이라도 우리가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주의 자녀, 또 그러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고 또 그 시험을 이기신 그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길 수 있도록 주 안에서 주의 자녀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또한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사탄 마귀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그러한 미혹들로부터, 방해로부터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받고 손가락질받고 있는 이때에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교회가 이때에 걸어가야 할 길을 바르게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음 때문에 받아야 하는 고난이라면은 잘 참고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교회가 또 성도들이 성직자들이 잘못해서 받는 그러한 비난이라면은 우리가 돌이키고 다시 한번 교회가 진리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 가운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